기본 공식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. 하나, 둘, 그대로. 얘도 들어오는 걸 나중에는 그럼 잡을 수 있는 거 못 들어오게끔. 그 다음에 내가 조절이 되는 거지. 조절. 방법에 따라 아까 네가 마찬가지. 하나, 여기서 잡았어. 그러면 여기가 있다. 얘는 못 움직이지만 얘. 예. 그러면 하나, 둘, 셋. 또 들어온다? 빵! 들어온다? 여기서 찍기. 또 들어온다? 찍기. 또 들어온다? 하나, 둘, 셋. 빵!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원칙, 원래의 방법은 요 방법도 내가 조절이 되면 빠지면서 가능하지만 원래 형태는 얘를 돌려주는 거야. 돌려주면서 바로 들어가야 돼.
너무 안
몸을 못 써. 그래 몸을 쓸 줄 몸을 안 쓰고 너는 이거밖에 안 쓰거든. 몸을 써야지, 몸을. 마찬가지. 잡던지. 마찬가지 여기도 하나, 둘, 몸을. 하나, 너무 길게 빼면 늦어버리지. 하나 더 틀어서. 그래서 옆구리씩. 이렇게. 그럼 내가 여기 잡았을 거 아니야.
예.
들어오는 힘이 얘를 막았을 거 아니야. 빵! 어디로?
네,
등. 빵. 나이프를 뺀다든지, 힘 흘러버리는, 여기가 등이지?
네, 맞습니다.
뺀다든지, 그 다음 찍는다든지, 빵! 돌린다든지, 뺀다든지. 형태가 똑같아. 스틱을 대용한 거를 들어오는 거를 그대로 부채로 한다든지, 하나, 여기를 틀어줘서 둘, 셋 찔렀지. 그 다음 여기서 조절한다든지. 똑같아. 나이프를 그대로 칼등이 여기잖아, 이게. 그대로 해서 그대로 해서 그대로 돌려서 역 알지, 역?
예, 어르신.
해서 그대로 찍는다. 찍는다. 스틱을 알아야 나이프를 안다. 모르는 사람들은 뭐 스틱만 하니까 나이프에 대한 언급이 없겠지.
예, 어르신.
스틱을 모르면 나이프를 모른다. 스틱에서 원리가 다른 거야. 아까처럼 만약에 똑같이 여기서 들어오면 뭐 두 손으로 잡을 수도 있는 거고, 아까 하나, 둘, 아니면 하나 잡을 수 있는 거, 빵, 칠 수 있는 거, 딱. 그렇게 단순하게 하면 안 되고, 이게 몸을 못 쓰는 거야, 이게. 그냥 여기서 몸은 로봇처럼 얘만 막 이러잖아. 내가 몸이 여기서 같이 들어가야지. 같이 몸이 흔들었던 몸을 빨리 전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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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환. 이런 식으로.